자, 그래서 instance of 사용해서 그 자동 현면환이 된 그 구현 객체의 그 instance 타입 객체를 원래대로 되돌리는 예, 캐스팅이죠. 예. 캐스팅 하기 전에 instance of를 써서 캐스팅이 되냐 안 되냐를 확인한 다음에 가능할 경우에만 캐스팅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예, 캐스팅을 하지 않는다 하는 그런 예제입니다. 그래서 예, 요거는 요 같은 패키지에다가 버스도 있어야 되고요. Vehicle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예, 지난 시간에 했던 패키지에서 예, 클래스를 만들어서 예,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름은 드라이버죠. 자, 요게 지금 보니까 실행하는 부분은 없죠. 메인 없어요. 예, 없고 move 쪽으로 여기 되나 안 되나 확인만 하는 예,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finish 누르고 예. 자, 요 드라이브 클래스 안에 자, 소스 코드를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라이브 클래스 블락 안에 지금 method drive죠. 예, 그 public void drive 예, 하고 자, 요 매개 변수 타입이 vehicle입니다. 하고 매개 변수 이름도 동일하게 소문자로 vehicle 주고요. 예, 실제 이제 요 method block 안에 if 조건을 써서 instance of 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매개 변수 값으로 받은 예, vehicle에 저장된 객체겠죠. 이게 이제 참조 타입이니까 참조형이기 때문에 안에 객체가 들어 있겠죠. 자, 이 객체가 vehicle 요 변수 안에 들어있는 객체가 자, instance of 해가지고 예, 뒤에 버스 클래스 타입이냐, vehicle에 들어있는 객체가 버스 클래스로 찍어낸 객체냐 물어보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맞다, true가 나오면 예, 캐스팅 하면 되고, 그죠? 예, 그래서 여기 이제 버스 if block 예, 참일 때 버스 클래스 타입의 버스 참조 변수에다가 캐스팅을 하죠. 버스 타입 클래스 타입으로 예. Vehicle 예, 이렇게 주고 하면 되고, 만약에 이제 if 조건이 거짓이면 예, 안 되죠. 예. 그래서 이제 요 밑에 요 소스 코드가 하나 빠졌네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일단은 캐스팅, 예, 강제 형변환이 된 이후에 이제 실행하는 이게 지금 check fare라는 method를 호출하는 부분이 있네요. 그래서 버스 점 check fare, 예, 이렇게 부분이 있고요. 예, 뭐 else 부분은 없고 이게 이제 참일 경우에만 예, 강제 형변환하고, 예, 그렇지 않으면 형변환하지 않고 vehicle, 예, 참조 변수에 있는 객체에 그냥 run을 실행을 하는 거죠. 예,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instance of를 사용을 해서 예, 자, 인터페이스와 구현 객체가 있을 때 예, 인터페이스 타입 안에 어떤 구현 객체를 예, 원래의 구현 객체 타입으로 예, 클래스 타입으로 예, 캐스팅하는 예제였습니다. 예. 그래서 이건 뭐 따로 실행되는 건 아니고요. 예. 요 드라이버를 호출하는 예, 있나? 여기 없네요. 드라이버를 호출하는 거를 뭐 예. 요거는 뭐 드라이버 객체를 생성해서 드라이브라는 거를 이제 실행하면서 버스를 던져줘야 되죠. 그래서 이거를 뭐 굳이 한번 실행해 보겠다 하면 vehicle 뭐 버스, 예, 버스 여기 만들어 놓은 거 있네요, 그죠? 이게 아니라 예. 하나 만들지 뭐. 그래도 이거 실행 안 해보고 그냥 넘어갈 수는 없으니까 얘가 실행 잘 되나? 요거 한번 해볼게요. 요거. 예. 그러니까 그 여기에다가 버스, 예, 버스 클래스 타입의 버스 객체를 만들어서 그래서 여기에다가 하나 기존 소스에다가 기존에 있는 돌아가는 거는 예, 뭐 그대로 놔두고요. 예. 여기다가 또 추가해서 버스 타입의 버스 만들어 가지고 밑에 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버스 타입에 버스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요게 dbus 할게요. 드라이버 예, dbus 할게요. dbus라고 해놓고 예, 요 dbus를 아이고, new bus 해가지고 이렇게 객체 생성해서 만들어 놓고 그래서 예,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요 드라이버 객체 만들어야 되죠. 예, 그래서 위에 드라이버 그래서 드라이버 해서 드라이버 객체 만들어서 예, 요 아래쪽에 할까요? 이 뭐 기존 소스, 예, 요 위치는 상관없는데, 예, 지금 예, 요 기존은 소스 이렇게 있고 요 아래쪽에 닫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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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을게요. 예, 요 추가되는 거니까, 예, 여기 추가, 예, 추가라고 해놓을게요. 예, 추가 내용. 그래서 드라이브 <coughs> 버스 객체하고 예, 드라이버 객체를 이렇게 만들었고요. 예. 그래서 이제 실행을 예, 요 드라이버 객체로 하는 거죠. 그래서 드라이버 점 드라이브 하는데 여기 이제 vehicle 타입의 이제 객체를 넘겨줘라 하는 거, 이게 이제 인터페이스이기 때문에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구현 클래스의 객체를 던져줘야 되죠. 그 중에서 이제 dbus, 예, 이렇게 dbus를 이렇게 넘겨줘서 실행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는 거죠. 이제 저장하고, 예. 그래서 요거는 추가 내용이니까 예, 근데 진짜 실행 한번 해볼게요. 예. 지금 요 예, 버스가 달립니다. 요 부분이 이제 실행된 거죠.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거 실행하기 전에 method를 이렇게 호출해서 실행하기 전에 system.out, 아이고, 예, 해가지고 이거는 예, instance of 예, 사용예 뭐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뿌려놓고 그러면 이제 실행했을 때 예. 자, instance of 사용예, 예, 요 아래쪽에 예, 예, 아래쪽에 있는 내용 요 내용이죠. 예, 요 내용이 이제 요 위에 있는 내용은 그전 이전 내용이고, 예. 드라이버 점 드라이버 dbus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버스 객체를 던져줬다. 버스 객체를 던져줬으니까 위에 이제 소스 이렇게 들어가 보면 버스 객체가 vehicle 들어있죠. 그러면 버스 객체가 버스 클래스의 instance냐? 맞죠? 예, 맞으니까 예, 요거는 이제 버스 객체 타입으로 원래대로 만들어서 버스가 가지고 있는 check fare, 예, 요 method를 호출하죠. 그래서 요 버스가 가지고 있는 check fare, 승차 요금 체크합니다. 예, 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승차 요금 체크합니다. 여기 이제 잘 실행이 돼 있고, 예. 그 다음에 예, 요 if block은 끝났고요. 예, 승차 요금 체크합니다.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버스가 달립니다. vehicle.run 했죠. 예, vehicle.run. 그래서 요 run vehicle 안에, 예, vehicle 안에는 실제 이제 버스 객체가 있죠. 그래서 버스 객체가 있기 때문에 예, 버스 객체에 요 run이라는 예, method를 호출해서 버스가 달립니다. 아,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실행한 부분만 주석을 해서 어느 부분이 실행되는지 예, 나중에 아, 이쪽이 아니고 요 아래쪽이죠. 예, 요렇게 실행됐고요. 버스가 달립니다. 예, 요렇게 이제 실행이 된 겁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요 부분, 예, 요 부분, 예, 뭔 말인지 아실 거예요. 근데 한 번 더 설명드리면 이 vehicle 점 check fare 하면 돼요, 안 돼요? 속으로 한번 된다, 안 된다. 대답해. 속으로 vehicle 점 check fare 하면 돼요, 안 돼요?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예, C H E C check fare 예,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왜 안 될까요? 얘는 요 매개 변수 타입이 vehicle 타입이죠. vehicle 타입이라는 게 인터페이스 타입이잖아요. 그래서 이 인터페이스 타입에 버스 객체를 집어넣은 거기 때문에 버스 객체가 vehicle 타입으로 바뀌어서 자동 형변환돼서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vehicle 타입 참조 변수에 들어있는 버스 객체는 자기가 이거 check fare 갖고 있어도 이걸 못 써요. 왜? vehicle 타입으로 지금 자동 형변환 됐잖아요. 그래서 vehicle 타입에 있는 요 run만 실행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스에는 run과 check fare가 있더라도 예, vehicle 타입으로 자동 형변환이 됐기 때문에 요 vehicle 타입에 있는 run method만 실행할 수 있다. 그죠? 예.
이거 안 됩니다. 예, 이거 앞에서 했던 거 한번 더 설명드린 거예요. 사용 안 됩니다, 이런 거는. 예. 근데 위에 있는 요 버스, 예, 요 버스, 요 다시 요거 이제 vehicle 타입의 참조 변수에 버스 객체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이제 자동 형변환이 되는데 이걸 다시 버스 타입으로 캐스팅을 했죠. 요거 캐스팅해서 버스라는 변수에 집어넣었죠. 그러니까 얘는 check fare만 되는 게 아니라 check run도 됩니다. 요거 써볼게요. 밑에 그래서 버스 얘는 캐스팅을 했잖아요. 원상태로 돌아왔잖아요. 그죠? 예, 요 참조 변수 버스에는 예, vehicle로 바뀌었다가 다시 버스 객체로 바뀐 게 들어가 있어요. 얘는 참조 변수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버스 타입의 참조 변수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run이라고, 아이고, run이라고 method를 예, 실행을 하면 실행이 돼요. 그래서 실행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예, 보시면 승차요금 체크합니다. 밑에 버스가 달립니다. 나오죠? 예, 얘가 요 부분이 여기서 실행한 겁니다. 예. 그래서 조금 크기를 작게 해서 전체 화면 보면 예. 뭐 소스는 그렇게 긴 게 아닌데요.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출력이 되고 안 되고 실행이 되고 안 되고 하는지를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아는데 나중에 복습하실 때 아, 이거 뭐였지? 이렇게 돼버립니다. 한두 번 봐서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은데 이것도 이제 내용이 자꾸 쌓이니까 뒤에 거 공부하다 보면 앞에 거 막 잊어먹고 그렇습니다. 예. 자, 요렇게 일단은 예, instance of 일단 정리하고요.